옛날에도 거기가 밤동산이라고 그래서 예, 뭐 거기서 친구들도 만나고 뭐 그런 기억이 나죠. 근데 옛날엔 다들 살기 어려우니까 또 시내에다가는 논밭이나 이런 걸 붙일 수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올라가서 논 밭 만들고 막 이래가면서 예, 옛날에는 밤나무도 많았었는데 그거를 다 베어가지고 이제 그 밭을 만들고 그래서 예, 지금은 올라가면은 밭으로 돼 있는 이런 형태가 많이 돼 있지, 예, 뭐 승리봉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읍성이라는 흔적은 별로 없죠.
그냥 산이 밤동산이라고 했어요. 위험하고 그래. 산은 숲이 있었고 길도 안 왔고 산책도 거기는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. 요즘에서 이제 산책하고 그러는데 주로 남산 여기 당진 스포츠센터가 있는 그 산을 많이 이용하고.
승리봉은 뭐 그 당시에 별로 가보질 않아서 가질 않고 그냥 멀리 보니까는 그 당시에 그 뭐 석축한 것이 멀리 보인 걸 봤어요. 그 당시에는 그냥 뭐 밭도 있고 나무만 있었고 그랬었어요. 아무것도 없었고. 그 밑에만 집들 몇 가구 있었지. 그렇죠. 지금 그게 지금 당진 군농협 바로 그 뒤인데 토담집들 몇 개 있었죠. 그전에.
뒤편에 이제 거기 바로 앞에 이제 느티나무가 굉장히 크게 있었고 뒤에 벽 같은 것들이 좀 있었어요. 제 기억으로는. 그래서 저게 뭘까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 했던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우리가 특별히 뭐 올라갈 일은 없는 그 밤동산이고 거기가 그 이제 봄 되면은 사구라꽃이 많이 피고 그랬는데 거기가 화려한 그런 동네, 뭐 일부는 뭐 신사도 있었다고 그러는데 신사는 우리는 못 보고 거기가 좀 굉장히 그런 그 종교적인 그런 색채를 많이 띠는 곳이고 젊은 분들은 뭐 데이트할 장소가 없으니까 거기 많이 갔었다고 그래요.
거기가 옛날에는 참 밤나무가 다 밤나무였어요. 그래서 밤동산이. 그 옛날 젊은 사람들 요리하려면 밤동산으로 갔죠.
사실은 거기가 읍성이었던 거예요. 일제강점기에 한국의 그 혼을 뺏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성을 전부 다 해체를 시켜버렸어요. 그러는 과정에 당진 읍성도 자연스럽게 황폐화돼 버린 거죠. 그 읍성짜리였던 그런 부분이 황폐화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당진시에서 당진군일 때 적극적으로 좀 더 개발을 해서 그 당진 그 시민들의 자긍심이나 자존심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어야 되지 않은가. 승리봉보다는 우리가 앞으로 찾아야 될 건 거기가 우리 당진의 읍성이었다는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억새풀 막 이런 것들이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도 다 낙엽이 져서 좀 덜한데 여름에 보면은 아주 여기 올라올 수도 없어요. 여기에 서 있을 수도 없는 공간이에요. 여기가. 못 와. 저기까지밖에 못 와요.
음.
얼마나 그 잡초가 우거졌는지 제가 사진이 여기 다 찍은 게 있어요. 자료도 다 있는데 올라오는 길도 막 없었어요.
음. 네네네.
거의. 완전 폐허야, 폐허.
음.
여기 서 있지도 못한다니까.
음.
그래서 이제 여기가 완전히 다 이런 숲이었는데 이런 진짜 완전 폐허된 그런 산 저기였었어요.
음. 음. 음.
여기는 이제 이렇게 등산로를 조성해가지고, 그리고 시에서는 여기 유적지니까 유적지 공원 개발할 거야 이렇게만 얘기를 했지 뭐 뚜렷한 그 저기도 계획도 없고, 자기들은 뭐 허가 내는데 뭐 1년, 뭐 하는데 1년, 뭐 하는데 1년 이렇게 하면 몇 년이 걸리잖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그런 시간이 우리한테는 너무 아까운 거야.
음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된 거예요.
음.
이렇게 버려둬서는 안 되겠다.
음. 거네요.
그렇죠.
음.
이제 제가 이 지킴이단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게, 그 10여 개 단체가 있어요, 일동 내에.
음. 음.
그래서 그 단체장들이 모이면은 이게 좀 더 활성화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분들을 제가 설득을 했더니 다 좋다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지킴이단이 발족이 된 거죠.
음.
그래서 이제 여기가 완전히 다 이런 숲이었는데 이런 진짜 완전 폐허된 그런 산 저기였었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그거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 조성을 해가지고 이게 유채야 이게. 우리가 10월 중순에 이거를 씨를 뿌렸어요.
지금 음.
거기는 지금 그 시에서 전부 사고 있기 때문에 아마 22년도면 완전히 다 살릴 거예요. 그러면 그 문화재 저기 개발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찾아가지고 좀 축소해서 원형을 살리는 쪽으로 계획을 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나무도 좀 심고 꽃도 심고 이렇게 해서 주변에 휴식 공간 겸해서 성을 보존하는 쪽으로, 예, 그 둘레길 마냥 산책로도 들어가고 이제 여러 공간으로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게 되는 거죠.
여기를 좀 더 이렇게 개발을 해서 주민들이 뭔가 좀 누릴 수 있고 이 주민들이 좀 힐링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여기를 한번 그렇게 꽃동산으로 만들어 보자. 이렇게 시작은 했지만 전체를 다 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역시 뭐 지금 그 개발하기 전에 시민들이 와서 역사적인 의미를 좀 알으면 좋은데 그런 것도 못하게 하니까 그런 점이 조금.